예, 요게 물오리, 예, 물오리 알입니다. 하천변인데, 제가 요, 요 물을 푸는 펌프장인데, 물이 안 나와 내려다 보니까, 오리가 한 마리 딱 나가는데 보니까, 아주 집을 기가, 기가 막히게 지어놨죠. 예. 털로 해가지고 아주 포송포송하게 알을 세 개 나눠요. 예. 알 크기는, 어, 작은 닭알 정도 돼요. 아, 세 개를 나눠놨네. 어, 이 좀처럼 보기 힘든 장면인데, 이것도 지금 이미가 조금 전에 날아나갔어요. 날아나갔는데, 요 근방에 어디 있을 거예요. 아마 집에 오다가, 어, 다시, 어, 날아나가고 됐어요. 그, 요, 뭐, 하천변이잖아요. 하천변. 예, 하천입니다. 예, 물 흐르는 하천이고, 예, 하천이죠. 예, 지금 이거 물이 내려가는 거는 하천 유지수입니다. 저 위에 저수지에서, 예, 하천의 유지수를 계속 흘러보내는, 어, 그런 상태예요. 지금. 예, 오리가 여기서, 어, 알을 낳다니 참 귀한 영상이네. 그러죠? 예. 이런 장면은 보기 드문데, 예, 오리입니다. 오리 알. 예. 물오리입니다. 물오리. 참 귀한 이런 장면이네. 자, 이장을 딱 해가지고, 어, 숨어가 있었는데, 제가 요 펌프장에 손보러 내려오는 사이에, 예, 이 물호수죠. 예, 물호수입니다. 물호수인데, 예, 위로, 예, 지금 도랑에, 도랑물이 흐르는 쪽으로 올려놨죠. 예, 올려놨어요. 예, 사과밭이 메마르기 때문에, 예, 물을 퍼야 하는 상황인데, 우연찮게, 예, 내려오다 보니까, 예, 이와 같은 알을 만나게 돼요. 예, 새알이, 물론 새알이죠. 뭐, 오리니까. 예, 이 장면을, 예, 목격하게 되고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예, 귀한 영상입니다. 예, 물오리. 예. 잘 보셨죠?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 날씨는 뜨겁습니다. 뜨거운 날인데, 예, 안전하게 여름나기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종족 보존을 위한, 종족 보존이죠. 보존을 위한 오리의, 예, 알 세 개. 나중에 새끼 나면 바로 물가기 때문에 데려가기도 쉽죠. 예, 좋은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